이준잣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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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 그, 그 대선 경선 연기론 이거 두고 지금 뭐 내홍 심하다고 하는데 내홍이라고까지 지금 표현을 될 그런 상황 맞나요?
예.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최택용 전 대변인?
예.
예.
사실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문제인 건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요, 양쪽 입장이 다 일리가 있습니다.
예.
사실.
음, 예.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 예측은 당대표께서 애초의 원칙대로 어, 백팔십 일 전에 선출한 걸로 강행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예. 결단을 예. 예. 원칙대로 간다.
<laughs> 예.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제 입장은 아닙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그걸 이렇게 예상하시는 거죠. 예. 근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뭐 이거 뭐 경선 시점 가지고 고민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렇죠? 예. 어, 예.
그러나 이제 어 이게 저희가 그냥 야당의 입장에서 보면 음, 예, 뭐 연기를 해도 잡음이 있을 것 같고 연기를 하지 않아도 잡음이 있을 것 같은데요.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야당 지금 이, 예. 네. 그 지금 국민의당과의 그 합당 관련해서 당명 변경이 좀 화두 아닙니까, 이게? 예.
그래서 역시나 안철수 대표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항상 협상 과정에 보면 어, A를 협상하러 와서는 B를 얘기하고 또 B에 대해서 준비해가지고 하면 C를 얘기하고 하는 게 안철수 당대표 대표의 아주 단골 메뉴였는데요.
예. 예. 음. 예. 어.
여전히 그것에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그래서 좀 안타까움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아, 근데 저는 이거, 이거는 실용적으로 볼 때, 어, 뭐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최택용 전 대변인 보십니까? 예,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어.
예, 양당의 당명이 국민의 힘, 국민의 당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국민의힘당?
네 글자 중에 세 글자가 같아요. 국민의.
예.
그죠? 그래서 국민의 힘당, 이렇게 하자는 인터넷 글을 많이 봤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국민의힘을 당이기 때문에 국민의힘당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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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안철수 대표에게 권유합니다.
예.
국민의힘당으로 이준석 대표와 저 국민의힘 지도부를 잘 한번 꼬셔보시길, 예, 유혹, 유혹해 보시길.
<laughs> 예. 네. 명분도 명분도 있고 뭐, 뭐 면도 세우고 뭐 실리적으로도 예, 충분히.
예. 예, 뭐 당원들도 별로 헷갈릴 것 같지 않은데요.
근데
<laughs>
아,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이제 뭐 그 군 대체복무 시절에 그 정부 사업 뭐 장학금 수령 이 관련해서 이제 민주당이 부당 수령했다 그 의혹 제기하고 있는데 요즘 뭐 지원서를 또 이 대표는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최택용 전 대변인님, 이게 의혹이 이게 심각한 수준입니까?
예, 저희는 좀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예. 어.
전 해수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부인이 영국 이게 영국에 이제 박준영 저 장관호가 근무할 때 벼룩시장에서 도자기 산 거, 예, 그거 취미로 모아온 걸 한국에 와서 십육 개월 동안 삼백이십만 원어치를 카페하면서 같이 판 겁니다.
예. 아, 예, 예. 예, 예, 저거 도자기요. 예, 예. 네. 네. 네.
한 달에 이십만 원.
예.
원가까지 생각하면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십육 개월 동안 이렇게 이익을 취했다고 해서 후보직을 사퇴한 나라입니다.
예. 네. 예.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그때 굉장히 국민의힘이 엄격하게 점정하고 공격해서 사퇴시켰잖아요.
예.
그 잣대로 봤을 때 이거는, 이거는 이준석 대표가 그냥 얼렁뚱땅 넘어갈 문제는 아니고요.
예.
저희 당원들 사이에는 요즘 그런 말 많이 합니다. 이준잣대. 이준석 대표가 어, 본인의 문제는 이준잣대를 대고 있다.
예.
우리, 예, 우리 민주당 보고 내로남불이라고 얼마나 공격을 했습니까?
이준자 때요. 네네. 예. 예.
이제 그것을 본인들도 한번 우리는, 우리는 내로남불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쾌하게 해명해 주시고 잘못한 게 있으면 깨끗하게 사과하고 음.
음. 예.
사과하고 다시 그 대표직을 수행하면 좋겠습니다.
예.
이준석 당대표가 문서를 위조했나요? 저는 문서 위조한 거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본인이 지금 신청서도 공개를 했습니다.
예. 예.
두 번째, 엄마 아빠 찬스를 썼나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음. 네.
예, 분명히 지인도 없다고 했습니다. 예, 그다음에 본인이 거짓말을 한 것도 없습니다.
예.
자격이 없는데 본인이 미리 사전에 담당자하고 전화해서 신청해도 된다고 해서 했다고 했습니다.
예.
본인이 굳이 자격이 있다고 박박 우기지 않았습니다.
이 건에서는 꼭 한마디 해야 되겠네요.
예.
어떻게 부정이 문서 위조로만 부정이 가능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뭐 문서는 위조하지 않았다.
예.
그 말은 좀 공, 그 궁색한 변명 같고요.
아니죠. 왜 그거는 왜 말씀을 드리냐면 민주당에서 문서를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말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예.
예, 미안합니다.
문서를 위조해서 하신 사례가 있으니까 제가
예.
예, 그러니까 문서 위조는 안 했다고 이준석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대표가 인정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문서 위조 외에도 다양한 방법의 부정은 가능하고 특혜는 가능합니다.
예. 네.
그리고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누구와 전화를 하고 지원을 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 누구가 누구인지, 그 누구가 무슨 말을 했길래 지원이 가능했는지를 밝혀야 되고요.
예.
산업기능요원으로 대체복무한 그 근무지 회사가 부친하고 잘 아는 회사라는 의혹이 좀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그거는 의혹이지 사실입니까?
그리고 더, 더 제가 이해가 안 되는군요.
예.
군 대체 근무를 하면서 어떻게 집체 교육을 받았습니까? 이 지금 과정을 보면 이, 이 합격하면 마에스트로 과정 합격하면 집체 교육 과정도 거쳐야 되고 근무지 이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구체적인 해명이 있어야 됩니다.
어, 윤석열 전 총장 지금 엑스파일 얘기, 그다음에 이동윤 대변인 뭐 사퇴했고 관련해서 지금 어, 윤 전 총장 지금 그 지지도가 좀 뭐 좀 흔들리는 것 같다 이런 이제 분석 나오고 있는데.
예, 예, 예. 김성애 그 열린민주당 대변인은 평소에 아주 예리하게 논평을 하시는 분인데 요번에는, 요번에 아주 제가 보기에 좀 뜨뜻미지근하게 논평을 하셨던데 유도복, 유도복 입고 윤석열 씨가 <laughs> 유도하시던 분이 유에프씨 이제 무대에 왔다.
예, 예. 네. 예. 예.
이를 꽉 깨물어다, 깨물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이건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는.
어, 예.
왜냐하면 윤석열 검찰, 전 검찰총장을 한 번도 유도복 입고 공정한 경기를 상대 후보와 서로 공수를 나누면서 한 적이 없어요.
예. 예. 예.
평생을 검찰총장을 하면서 압도적인 검찰 권한을 가지고 상대를 수사하고 공격했던 직업을 얼마 전까지 하시던 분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예를 갖추고 상대와 호각을 다투는 이런 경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의도 유에프씨 무대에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좀 기이하고 어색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런 어색하고 기이한 행동을 우리 온 국민이 지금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분 오늘 토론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